저는 자취방에서 이렇게 그냥 스티로폼 박스에서 키우고 있고요. 이제 유리어항에서 안 키우는 이유는 이제 6개월 뒤면 다시 본가로 들어가는데 다시 이사할 때 깨질까봐 굳이 못 가져오고 저렇게 준비물 쓴 대로만 저렇게 키우고 있어요. 한 3마리 3, 4개월 되는 half black pastel 3마리 데려와서 3월 4일이었나 그때 데려왔는데 이제 치어를 암놈 2마리에서 한 마리씩, 한 배씩 까가지고 이제 치어가 저 정도 나왔어요. 청어들은 여과기도 없어요. 이렇게 키터기도 없고 이래도 죽지 않고 잘 큽니다. 물론 여과기가 있는 게 가장 좋죠. 쉽게 기를 수 있어요. 환수를 자주 해주고 똥을 자주 빼주니까 귀찮아져요. 저런 경우는. 얘는 본가에서 가져온 애들인데 빨리 다시 가져가야죠. 집에 EMB들이 새끼를 잡아먹길래 그냥 떠왔어요. 불쌍해가지고. 이것 또한 half black pastel 다른 암놈에서 나온 애들. 얘네는 한 2주 전에 나온 것 같은데요. 아마 그럴 거예요. 아까 처음에 보여준 치어들은 3월 30일에 나왔고 치어 크기가 저 정도 차이 납니다. 얘네도 나름 건강해요. 잘 보시면 2마리 정도는 사이즈가 작은데 그거는 같은 날 같은 나온 같은 치어들 사이에서도 먹이 경쟁이 치이면 저는 딱히 살고 싶은 의지가 없다고 판단해서 그냥 버려요. Brine shrimp 끓이고 있죠. 제 유튜브 영상 밑에 보시면 정확하게 어떻게 끓이는지 쉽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끓이실 분들은 한번 보시면 어렵지 않게 끓일 수 있어요. Brine shrimp 귀찮아서 그렇지 끓이는 건 어렵지 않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마 먹이 종류 3종류에 따라 애들 먹이 반응 차이를 보여드릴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